올해 62살의 김덕구 씨는 독서를 좋아합니다. 오늘도 퇴근 후 평소처럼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글자들이 번지면서 시야 한쪽이 서서히 어두워지는 걸 느낀 덕구 씨. 쓰고 있던 안경을 아무리 닦아봐도 눈에 비벼봐도 눈앞의 흐림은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루 푹 자면 나아지겠지 생각한 그는 책을 덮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눈을 뜬 덕구 씨는 당혹스러웠습니다. 희미했던 흐림이 오히려 더 짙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 안의 사물은 한쪽에서만 흐릿하게 보였고 시야는 여전히 고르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시야의 변화, 단순한 피로 때문일까요? 아니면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혹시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한 눈이 보내는 위험 신호는 아니었을까요? 놀랍게도 원인은 바로 망막혈관 폐쇄 때문. 눈의 중풍이라고도 불리는 망막혈관 폐쇄는 시력과 직결된 질환인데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망막혈관 폐쇄, 그 비밀을 파헤쳐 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천사 메디엘 인사드려요. 그럼 지금부터 안과 전문의 김용백 원장님과 함께 망막혈관 폐쇄의 미스터리를 파헤쳐 볼게요. 망막혈관 폐쇄는 어떤 질환인가요?
망막에는 시세포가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이런 시세포에 영양분이나 산소를 공급하는 동맥이 있고 시세포에서 발생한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정맥이 있습니다. 이러한 동맥, 망막에 있는 동맥과 정맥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막히는 질환을 망막혈관 폐쇄라고 얘기하고, 이런 망막혈관 폐쇄가 발생하면 시력이 많이 나빠집니다.
망막 정맥 폐쇄와 망막 동맥 폐쇄는 어떻게 다른 거예요?
망막 동맥과 정맥 폐쇄는 완전히 좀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발생하는 원인부터 다르거든요. 동맥 폐쇄는 우리 심장이나 또는 뇌로 지나가는 동맥에서 혈전이 떨어져서 막히는 경우가 되겠고, 정맥 폐쇄는 동맥이 경화가 일어나서 정맥을 눌러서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증상이 동맥 폐쇄는 어느 갑자기 눈이 안 보이게 되고, 정맥은 조금 더 서서히 눈이 시력이 떨어지는 병입니다. 그래서 동맥 폐쇄와 정맥 폐쇄는 증상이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망막혈관 폐쇄는 어떤 사람들에게 더 잘 생기나요?
망막혈관 폐쇄는 젊은 사람보다는 좀 나이 드신 50, 60대 많이 발생하는데, 특히 당뇨병이 있거나 고혈압이 있거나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동맥경화가 많이 발생하고 그래서 망막혈관 폐쇄가 잘 발생합니다. 또 하나는 음주나 흡연 또는 성인병이 많이 발생하는 요인들 있죠. 짠 음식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도 망막혈관 폐쇄가 조금 더 잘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이 왜 망막혈관 폐쇄의 위험을 높이나요?
고혈압, 당뇨 또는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혈관 쪽에 동맥경화가 있거든요. 동맥경화가 있으면 혈류가 제대로 흘러가지 못하니까 혈전이 잘 생깁니다. 이런 혈전 자체가 쉽게 혈관을 막거든요. 그래서 혈관이 폐쇄가 일어나는데, 특히 망막에 잘 생기는 원인은 망막이 시세포가 많이 분포되어 있고, 이런 시세포 자체가 우리 몸 자체 중에서 단위 면적당 혈류가 가장 많이 분포하는 구조거든요. 그런데 이런 망막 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비해서 혈관 자체가 좀 가늘고 좁아요. 그래서 쉽게 혈관이 잘 혈전에서 막힙니다. 그래서 망막 혈관 폐쇄가 이러한 전신병에 잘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과 함께 알아보는 Yes or No! 망막혈관 폐쇄는 눈을 많이 쓰면 생기는 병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망막 혈관 폐쇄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관에 병이 생겨서 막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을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혈관이 경화가 일어나거나 혈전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혈관 폐쇄와 눈 사용하는 것은 별개입니다.
망막혈관 폐쇄가 생기면 가장 먼저 느끼는 증상은 무엇인가요?
흔히들 병이 생기면 좀 아프고 이렇다고 생각하시는데 망막 혈관 폐쇄는 통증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 통증이 없다가 갑자기 안 보이거든요. 캄캄하게. 그러면 흔히들 조금 안 보이면 좀 시간 지나면 좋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동맥 폐쇄 같은 경우 급격하게 안 보이고요. 일부분이 막히게 되면 꼭 커튼 친 것처럼 좀 그 부위가 좀 흐리게 보이고, 정맥 폐쇄 같은 경우는 조금 물체가 휘어져 보이고 좀 찌그러져 보이는 경우도 있고, 물론 어떤 경우는 아주 국소적으로 있는 경우는 증상을 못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맥 폐쇄가 있다고 하더라도 증상이 다 나타난 건 아니고 아주 심각한 것부터 별로 증상이 없는 것처럼 아주 약하게 나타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이 정도 가지고는 병원 안 가도 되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골든타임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떨 때 즉시 병원에 가야 하나요?
흔히들 나이 드신 분들이 눈이 좀 침침하다, 좀 덜 보인다 하면 괜찮겠지 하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망막혈관 폐쇄, 특히 동맥 폐쇄는 아무 통증도 없이 어느 순간 캄캄하게 안 보이세요. 한눈이. 동맥 폐쇄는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아주 급하게는 2시간 이내, 하루 이내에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망막 동맥 폐쇄처럼 급격하게 안 보인다 하면은 통증이 없더라도 병원을 직접 가셔야 되는데, 적어도 10분 내지 20분 정도까지 증상이 좋아지지 않고 또는 커튼 친 것처럼 계속 지속된다면 즉시 안과 가셔서 정밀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를 통해 망막혈관 폐쇄를 진단하나요?
일단 안과를 오시면은 눈 동자를 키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망막 보기 위해서는 눈 동자를 키우지 않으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약을 넣고 산동제를 넣고 한 3, 40분 기다리셨다가 눈 속 사진을 찍는데 안저검사 사진을 찍게 되고요. 조금 더 정밀 검사를 들어가면은 눈이 부종이 있는지를 검사하는 게 형광 안저 촬영이나 또는 단층 촬영이죠. CT라는 걸 검사를 해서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는 황반 부종이 어느 정도 심한지에 따라서 치료 방침을 결정하게 됩니다.
망막혈관이 폐쇄되면 실명이 이를 수도 있나요?
과거에는 망막혈관 폐쇄 때문에 실명하신 분들이 제법 있으셨어요. 근데 최근에는 항체 주사, 레이저 치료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시면은 실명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망막혈관 폐쇄는 어떻게 치료하나요?
동맥 폐쇄와 정맥 폐쇄는 치료 방침이 완전히 다릅니다. 동맥 폐쇄는 혈전이 막힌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혈전이 막힌 걸 최대한 빨리 뚫어줘야 되니까 안구 마사지를 한다든가 또는 안압을 떨어뜨려서 조금은 이 혈전이 빠지게 하고 또는 혈전을 용해시키는 액을 써서 응급으로 치료하는 게 되겠고요. 정맥 폐쇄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지속되면서 황반 부종이 생기거든요. 허혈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황반 부종을 조금 막아낼 수 있는 치료제가 그 항체 주사가 있고요. 또는 허혈이 많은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로서 막아줍니다. 그래서 동맥과 정맥은 치료 방침이 조금 다릅니다.
치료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돼요?
동맥 폐쇄의 경우는 피가 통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허혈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골든타임이라고 하는 게 적어도 24시간 이내에 치료를 하지 않으면은 허혈 변화에 있어서 시세포가 거의 소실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하고요. 정맥 폐쇄 같은 경우는 황반 부종이 있고 또는 허혈 범위가 넓기 때문에 항체 주사나 레이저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유리체 출혈이나 또는 신생 녹내장이 생겨서 통증까지도 유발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치료 후에 시력 회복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들은 무엇인가요?
망막혈관 폐쇄가 발생했을 때 시력이 어느 정도 유지되느냐 아니냐는 일단 병 자체가 어느 부위에 생겼느냐 또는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느냐 또는 합병증이 있느냐 없느냐, 치료를 얼마나 잘했느냐에 따라서 많이 다양하거든요.
망막혈관 폐쇄가 아주 국소적으로 일부분에 있다면 거의 정상 시력까지 유지할 수 있는 거고, 아주 심각해서 망막혈관이 전반적으로 다 허혈에 빠지면은 시력 회복이 안 되고, 또 하나는 치료 자체를 조기에 발견해 조기를 치료했으면 시력이 어느 정도 유지될 수 있는데, 아주 심각해서 녹내장이나 또는 유리체 출혈 정도까지 오신 상태에서 치료를 하게 되면은 시력 회복이 많이 안 되죠. 좀 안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망막혈관 폐쇄가 재발할 가능성도 있나요?
망막혈관 폐쇄는 일단 발생하고 다시 또 발생하는 확률은 그 눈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다만 당뇨병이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은, 일단 전신적인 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생할 가능성도 많고 재발할 가능성도 훨씬 더 좀 높습니다. 그런 분들은 주기적으로 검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발 방지와 예방을 위해 환자나 일반인이 일상에서 꼭 지켜야 할 관리법이 있다면요?
망막혈관 폐쇄는 망막에 발생한 뇌졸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뇌졸중 생각하면 상당히 심각하고 위험한 병이라고 생각하는데 눈에 똑같이 혈관 폐쇄거든요. 그래서 일단 눈에 증상이 나타나면은 반드시 안과를 좀 일찍 가시고, 또한 이런 증상이 혈관 폐쇄가 발생할 가능성이 많은 고혈압, 당뇨, 또 고지혈증 있으신 분들은 정기적으로 안과를 체크를 하시고, 생활 습관 중에도 나이 드셔서 전신적으로 좀 안 좋은 습관들 있죠. 음주, 흡연, 규칙적인 운동하는 건 좀 좋겠죠. 그런 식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망막혈관 폐쇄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망막혈관 폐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갑작스러운 시야 변화, 그냥 넘기면 위험할 수 있어요. 초기 진단과 신속한 치료가 시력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주세요. 일상 속 건강관리로 눈을 지키는 습관, 오늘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유익한 설명해주신 안과 전문의 김용백 원장님, 감사합니다. 메디엘의 망막혈관 폐쇄 미스터리, 완벽 해결! 망막혈관 폐쇄는 시세포가 많이 분포돼 있는 망막의 동맥과 정맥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막히는 질환이에요. 동맥 폐쇄인 경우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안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고, 정맥 폐쇄인 경우 시야의 일부분이 흐리거나 찌그러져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요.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고 넘기면 안 돼요. 치료 시기를 놓치면 시력 회복이 어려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유리체 출혈이나 녹내장까지 유발해 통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따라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안과를 찾아야 해요. 치료 방법은 동맥 폐쇄인지 정맥 폐쇄인지에 따라 달라지는데, 동맥 폐쇄인 경우 혈관을 뚫어주기 위해 안구 마사지나 안약을 통해 안압을 떨어뜨리거나 혈전을 용해시키고, 정맥 폐쇄인 경우 항체 주사와 레이저 치료를 통해 황반부종을 막는 걸로 시작해요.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등 위험 요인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안과 검사를 받으시면 좋고, 음주와 흡연 등 나쁜 생활 습관을 피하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등 건강을 유지하면 망막혈관 폐쇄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